메하 여러분 반갑습니다. 메켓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이세계물 애니 탑 텐이라는 애니메이션 추천 영상을 하나 올린 적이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바로 그 이세계물 애니 삼 대장 중 한 명인 전생했더니 슬라임이었던 건에 대하여 리무루 템페스트 피규어 리뷰를 준비해봤습니다. 이번 피규어는 굿스마일의 윗펜즈라는 브랜드 라인에서 발매된 것으로 가격대의 경우 국내 샵가 이십일만 원에 예약을 받기도 했습니다. 동일한 위펜즈 시리즈로는 러브라이브 선샤인의 라인이 있으며 같은 전생슬 작품군에는 마왕 밀림 나바가 선행으로 발매되기도 했는데요. 밀림의 피규어가 이천십구 년도에 발매됐으니 이번 리무루는 약 삼 년 만에 새로운 전생슬 피규어가 발매된 것입니다. 피규어의 전체적인 구성은 리무루 본체와 함께 무기인 태도가 들어가 있으며 벌집 무늬의 베이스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조립 난이도는 상당히 쉬운 편이며 칼날과 칼집을 서로 분리할 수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조립을 하고 나면 이렇게 검을 뽑는 모습의 마왕 리무루 템페스트가 완성이 되는데요. 애니메이션 본편에서 마왕들의 연회, 발푸르기스 당시 처음 입었던 복장도 깔끔하게 구현된 것으로 보입니다. 전반적으로 검은색 계열의 제복이 칙칙해 보일 수도 있었는데 리무루의 트레이드마크인 머리카락의 색감이 그런 부분을 밸런스 있게 잡아주어 좀 더 애니메이션적인 감각을 살려주고 있네요. 개인적으로 얼굴 부분에 있어선 애니메이션이나 코믹스 어느 쪽도 닮지 않은 살짝 어중간한 느낌이라 많은 아쉬움을 느끼며 특히 머리카락의 색감은 마음에 들지만 마감 부분에 있어선 거칠게 처리된 것이 굿스마일 치고는 눈에 보일 정도로 좋지 못합니다. 대신 도색 부분에 있어선 도색 미스 없이 정리되어 있고요. 제복의 경우 미약한 광택을 입혀줬네요. 자, 그리고 이건 추가로 제가 예전에 리뷰했던 다른 리무루 피규어들을 한번 모아봤습니다. 지금 왼쪽에 빙글빙글 돌고 있는 게 방금 리뷰했던 위펜즈의 리무루 템페스트이고, 그리고 오른쪽에 두 개가 반프레스토, 경품 피규어에서 발매한 저가형 피규어인데 이렇게 놓고 보면 크기적인 면에선 솔직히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 일 대 칠 스케일 피규어랑 경품 피규어 두 개가 모두 대략적으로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가 되는데 제일 가운데 피규어는 아무래도 날개나 슬라임 이펙트 뭐 그런 걸 구현하다 보니 소체 자체가 조금 작기는 하지만 다른 두 개의 피규어들은 거의 비슷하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오늘 리뷰한 건 가격이 이십만 원대이고 다른 하나는 이만 원이라서 거의 열 배가 차이가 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마감이 별로 좋지 않다 보니까 굳이 위펜즈의 리무루를 이십만 원씩이나 주고 살 필요는 없다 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가성비적인 면에서는 역시 경품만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굿스마일에서 발매한 전생슬 마왕 리무루 템페스트 피규어를 리뷰해봤습니다. 솔직히 저 같은 경우에는 리무루라는 캐릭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애니에서도 나왔지만 성별이 없는 무성 캐릭터인데 슬라임의 모습도 너무 귀엽고 마왕의 모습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 이세계물 애니 중에서도 특히나 좋아하는 작품이라 판매가 이십만 원보다는 조금 더 싸게 구매했는데요. 저처럼 막 리무루라는 캐릭터를 상당히 좋아한다 하시는 게 아니라면 굳이 이십만 원이라는 거금을 들이면서 구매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요새 경품 피규어 굉장히 잘 나오거든요. 피린이 분들이라면 개인적으로 경품을 먼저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추천과 댓글 그리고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